이천십구 년 이월 십구일 아시아 경제신문입니다. 삼천억 말레이시아 경전투기 사업 수주전에서 한국의 FA-50과 중국 파키스탄 합작 전투기인 JF-17 블록 쓰리가 치열한 이 파전을 벌이고 있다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제가 삼 주 전 FA-50 블록 텐, 블록 이십 업그레이드 소식을 영상으로 전하면서 말레이시아가 한국 항공우주산업에 FA-50에 대한 정보공개 요구서 알에프아이를 보내왔다라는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는 말레이시아 정부가 우리 FA-50을 구매하겠다라는 의사를 표현한 것으로 카이도 당연히 수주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으나 갑자기 중국과 파키스탄의 합작 전투기, 사실은 거의 중국 전투기라고 볼 수 있는 JF-17 블록 쓰리가 저렴한 가격으로 빈틈을 비집고 들어오면서 이야기가 복잡해졌습니다. 저도 관심있게 이 사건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우연한 기회에 접하게 된 유튜브 영상 등에서 JF-17 블록 쓰리의 성능이 FA-50보다 한참 월등한 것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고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다시 한번 객관적인 평가를 해보고자 이 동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참고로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에 파키스탄 국방부에 올라온 FA-50 관련 칼럼을 토대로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 올린 적이 있습니다. 화면이 오른쪽에 바로가기 카드가 보이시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말레이시아 경전투기 수주전에 대해 자세히 언급하고 있는 해외 언론은 디펜스 뉴스 닷컴입니다. 먼저 중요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파키스탄은 JF-17 썬더를 말레이시아에 판매하기를 희망하고 있다. 최근 들어 재정적 어려움에 처한 말레이시아가 공식적으로 저가 전투기를 찾고 있기 때문이다. 이 저가 경전투기 엘씨에이 편대는 말레이시아의 상위 기종인 미국 에프에이 십팔 호넷 및 러시아 수호이 삼십 전투기를 지원하게 된다. JF-17은 한국의 항공우주산업이 만든 FA-50과 인도의 힌두스탄 항공유한회사가 생산하는 테자스와 함께 검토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파키스탄의 제안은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저렴한 것이었다. 파키스탄은 JF-17의 최신 블록 쓰리 업그레이드형을 말레이시아에 제공하고 있다. 블록 쓰리가 이천십구 년부터 적용될 예정이란 사실로 미루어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으로 정해진 엘씨에이 프로그램 납품 기간은 말레이시아가 앞으로 중국과 파키스탄에게 기술 이전 등을 추가로 요구할 가능성과 블록 쓰리 생산 라인에서 최초로 생산된 전투기들을 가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전직 파키스탄 공군 조종사이자 분석가인 카이저 투페이는 중국제 에이사 레이더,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이씨엠 등을 갖춘 JF-17 블록 삼의 전망이 매우 밝다고 말했다. 투페이는 더불어 제이에프 십칠이 지난 십이 년 동안 안정적으로 운영되어 왔으며 비용 면에서 볼 때 제이에프 십칠은 확실히 가능성이 있다고도 덧붙였다. 이에 반해 싱가포르 공군 분석가인 베노는 경쟁 기종들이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이고 있고 개별적인 장단점은 미미하거나 가볍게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말했다. 여기서부터 중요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기사 원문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ever, the J F seventeen's Russian engine may be problematic, as due to serviceability issues with the related engine of Malaysia MiG twenty-nine, potentially requiring significant after-sales support and maintenance, Ho added. 그러나 제이에프 십칠의 러시아 엔진은 현재 말레이시아가 운용하고 있는 미그 이십구와 마찬가지로 엔진과 관련된 군수물자 지원 및 서비스 가능성 문제를 가지고 있으며 잠재적으로 상당한 수준의 판매 이후 서비스 지원 및 유지 보수가 필요한 실정이다. While the F A fifty is the costliest prima facie, it is also powered by the F four oh four. Shares weaponry used by the F A fifteen may have lower downstream cost and is in service regionally, allowing interoperability between its major regional counterparts during exercise and operations, he added. 그에 반해 에프에이 오십은 명백하게 이들 중 가장 비싼 전투기이지만 말레이시아의 상위 기종인 에프에이 십팔과 같은 엔진인 지에프 사공사 엔진을 장착하고 있고 에프에이 십팔과 모기를 공유할 수 있으며 안정적인 기체 성능 덕분에 경쟁 기종 중 가장 낮은 후속 비용을 요구할 것이다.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이 운용되는 주요 지역에서 시행되는 각종 작전과 훈련에 있어서 상호 운용성도 허용해 줄 수 있다고 베노는 덧붙였다. 이 기사의 원문을 확인하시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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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디펜스 뉴스 닷 컴에서 How does Pakistan's Thunder fare against the contenders in Malaysia's aircraft competition? 이라는 제목으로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기사 내용으로 봤을 때 가장 저렴한 쪽은 중국 파키스탄 합작 전투기인 제이에프 십칠입니다. 우리나라 에프에이 오십과 비교해 봤을 때 대당 오십오억 정도의 차이가 나는 것으로 확인이 되죠. 한 가지 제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점은 현재 위키피디아 영문판에서 제이에프 십칠의 블록 삼의 가격은 최소 삼천이백만 달러, 한화 삼백오십팔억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 입찰에는 이백팔십억 정도로 입찰했다는 사실입니다. 일부 사람들의 추측처럼 중국 무기 영향력의 확대를 노린 덤핑 전략의 일환으로 봐야 할까요?
일단 겉으로 보이는 JF-17 블록 쓰리의 스펙은 화려하기 그지없습니다. 적외선 탐색 추적 장치 아이알에스티와 에이사 레이더, 그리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으니까요. 문제는 아이알에스티 및 에이사 레이더, 그리고 공대공 미사일 대부분이 중국제라는 사실입니다. 케이엘제이 세븐 에이라고 명명된 중국제 에이사 레이더는 천구백구십 년대 수입된 러시아제 레이더를 중국이 독자 개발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아직까지 실전에서 어떤 능력을 보이는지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공대공 미사일의 경우에도 중국제는 여전히 신뢰성의 문제가 남아있죠. 일부에서 JF-17 블록 쓰리의 성능이 FA-50과 대단한 성능 차이가 있는 것처럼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만, 이 기사에서 확인되는 바와 같이 현지 분석가들은 기종 간 성능에 큰 차이가 있다고 보고 있지 않습니다. 파키스탄은 JF-17 블록 쓰리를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라고 대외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표방하고 있죠. 영문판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파키스탄은 JF-17 블록 쓰리의 가격을 삼천이백만 달러, 한화 삼백오십팔억이라고 설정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가 칠천만 달러로 칠백팔십억 정도로 예상되고 있는데 그 칠천만 달러도 아슬아슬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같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표방하는 중국 파키스탄의 제이에프 십칠은 그 반 가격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여기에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가능성은 중국이 최첨단 기술력을 통해 엄청나게 싼 값으로 고급 전투기를 제조했을 가능성이고, 나머지 한 가지 가능성은 제조 개발에 들어간 돈만큼의 성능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 가능성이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이에프 십칠은 중국에서는 에프씨 원이라는 제식 명칭을 붙이고 있는데요. 중국 공군이 정식으로 사용하는 기체는 J로 시작합니다. 즉 중국 공군은 이 에프씨 원 제이에프 십칠을 자국 공군에 도입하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싼 가격에 우수한 로우급 기체라면 중국 공군 스스로 사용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공군이 FA-50을 실제로 운용하고 있는 것처럼요. 물론 파키스탄은 자국에서 백 대 이상을 생산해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군용기에서 에프씨라는 명칭 자체가 수출 전용 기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고, 냉전시대 미국이 싼 가격으로 동맹국들에게 공급했던 에프오와 비슷한 맥락을 지닌 기체입니다. 또한 중국의 전투기들이 엔진과 항전장치에서 부족한 점이 많다라는 사실은 이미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유명 인터넷 밀리터리 전문지인 The National Interest는 제이에프 십칠을 이렇게 표현한 적도 있습니다. 제이에프 세븐틴 Fighter, China's Weird 미그 이십일 and 에프 식스틴 Hybrid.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 미그 이십일과 에프 십육을 혼종시킨 괴상망측한 중국 전투기라고 말이죠. 현재 JF-17 엔진은 미그 이십구의 쌍발 엔진을 단발로 바꾼 알디 구십삼을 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고속도 마하 일 점 육으로 마하 일 점 오인 FA-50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전투기로서의 성능은 현재 제이에프 십칠이 약간 앞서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름 아닌 시계외 공중전 비브이알이 가능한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도 우리 FA-50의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부재는 참 뼈아픕니다. 하지만 FA-50의 중장거리 미사일, 아스람이든 미티어든 암람이든 장착되는 순간 공중전 우세 판단은 FA-50으로 돌아간다는 것이 파키스탄 국방부 관계자의 의견이었습니다. 근거는 첫째, 에프 십육과 유전자를 공유하는 FA-50의 항전장치는 최근에 만들어진 록히드 마틴의 항전장치이지만 JF-17의 항전장치는 검증되지 않은 중국산이라는 점. 둘째, 아스람, 미티어, 암람 같은 서방의 검증된 공대공 미사일에 비해 중국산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실전 실적이 부족하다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정부가 이미 밝혔듯이 상위 기종인 에프에이 십팔 호넷과 수호이 삼십을 서포트할 수 있는 기종을 찾고 있다는 점에서 볼 때 전투기와 공격기로서의 multi-role 능력을 요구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전투기로서의 능력은 제이에프 십칠에 약간 뒤처지지만 공격기로서의 성능은 이미 FA-50이 우위에 있습니다. 필리핀 FA-50 피에이치 편대가 반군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pinpoint 폭격을 통해 공대지 공격력은 실전적으로 검증이 되었죠. 그래서 처음에 말레이시아 정부가 카이에 먼저 정보 공개 요구 알에프아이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검증된 공대지 공격력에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업그레이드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하지만 현재 에프에이 오십의 수주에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가격입니다. 대당 오십억 정도의 차이라면 전투기 가격으로서는 의미 없다고 할 정도로 미미한 금액일 수 있지만 현재 말레이시아 정부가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다고 하니 알 수 없는 일입니다.
가격과 관련된 변수로는 후속 군수 지원과 유지 보수 비용의 문제도 있습니다. 공군력 분석가인 벤 호도 지적했듯이 만약 JF-17을 선택하게 된다면 러시아제 미그 이십구의 엔진인 알디 구십삼을 선택하는 결과가 됩니다. 하지만 현재 러시아제 무기들의 군수 지원이 굉장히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 소유하고 있는 미그 이십구 기의 군수 지원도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고 기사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JF-17을 말레이시아가 도입하게 된다면 비록 기체 자체는 싸게 도입했다 손치더라도 유지 비용에서 그보다 몇 배의 비용이 더 들어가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군수 지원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가동률도 문제가 될 테고요. 그에 비해 FA-50은 신뢰성 높은 지이 에프 사공사 엔진을 사용합니다. 기체의 안정성도 입증이 되었고요. 따라서 후속 비용이 가장 적게 든다고 벤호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자 보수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싼 물건을 살 것인가, 아니면 좀 비싸긴 하지만 고장 수리 없이 오래 쓸 수 있는 물건을 쓸 것인가 정도의 차이겠네요. 말레이시아의 선택이 어느 쪽이었는지는 시간이 흘러봐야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기획하고 있는 영상은 미국 집단지식 사이트 쿼라를 통해 왜 FA-50이 해외에서 인기를 누리는지에 대한 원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실제 FA-50은 한국을 제외한 사 개국에 총 육십 대 가까이 판매가 되었지만 JF-17은 파키스탄을 제외하고선 이 개국에 열아홉 대가 수출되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Tabs Channel.